홈팀 플루미넨시는 조별리그에서 울산 에이치디를 사 대 이로 제압하며 상승세를 입증했으나 도르트문트, 마멜로디와는 영 대 영으로 비기며 득점 기회 창출에 다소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최근 브라질 세리에아에서도 꾸준한 상위권 성적으로 리그 흐름과 조직력을 유지 중입니다. 특히 중원에서의 볼 점유율과 세트피스 상황에 강점을 가진 팀으로 평가됩니다. 원정팀 알힐랄은 십육 강에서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사 대 삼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세계 축구계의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마르코스 레오나르도, 말콤, 칼리도 쿠울리발리 등의 활약과 부누 골키퍼의 폭발적인 선방이 돋보였고 그를 통해 조직력과 집중력이 유럽 강호에 뒤지지 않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경기 관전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중원 싸움에서의 주도권 확보. 누가 경기 템포를 조율하느냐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입니다. 둘째, 세트피스와 역습 상황에서 결정력 발휘 여부. 플루미넨시는 세트피스 기회, 알힐랄은 역습에서의 마무리 집중력이 경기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홈팀 팔메이라스는 십육 강에서 보타포구를 상대로 후반 연장 결승골을 터뜨린 파울리뉴의 활약으로 힘겹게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최근 브라질 세리에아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며 리그와 대회를 통해 조직적 운영과 세트피스 활용 능력을 키웠습니다. 특히 에스테반 같은 신예의 돌파력과 중원 조율이 두드러지며 경기 전개에서 자신감을 보입니다. 원정팀 첼시는 엘에이에프씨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 이에스티니스를 삼 대 영으로 꺾는 등 조별리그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한 뒤 베니피카와의 십육 강전에서 폭풍으로 인해 두 시간 중단되는 극적 경기 끝에 연장전 사고를 몰아치며 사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경기에서 크리스토퍼 은쿤쿠, 페드로 네투, 키어난 듀베베리올의 활약은 첼시의 새로운 전술 조합이 성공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종합적으로 양팀 모두 조직력과 집중력이 돋보이는 강팀입니다. 다만 첼시는 최근 폭풍우 속 연장 경기에서의 정신력과 전술적 유연성에서 우위, 팔메이라스는 공격의 다양성과 경기 흐름 주도력에서 강점을 보이지만 첼시의 초집중력 플레이메이커 보조 전술이 승부의 결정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합니다.